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이것은 수비 방법이라기보다는 수비가 가장 지향해야 할, 해선 안 되는 플레이, 이제 볼이 수비수, 내 몸 뒤로 가는 수비가 가장 안 좋은 수비. 이거는 수비 방법이라기보단 가장 지향해야 할 다섯 번째 수비입니다. 아까 첫 번째도 설명을 드렸겠지만 이제 위치 선정을 잘못했을 때, 커트하다가 실패했을 때 등 이렇게 돌아 들어가고 볼이 내 뒤로 가는 수비. 예를 들어서 이 상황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빠져나갈 때 이렇게 뒤로 가거나, 예를 들어서 볼이 투입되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뒤로 볼이 내 몸 뒤로 투입되는 수비가 가장 안 좋은 수비입니다. 지향해야 할 수비. 이것은 어떤 문제라고 할 수 있겠냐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수비, 너무 무리한 수비가 돼서 볼이 뒤로 빠졌을 경우, 그리고 두 번째 위치 선정, 위치 선정을 잘못했을 경우, 너무 이렇게 앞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나와 있어서 이제 몸 뒤로 가거나 이럴 경우에는, 그리고 너무 사이드로 벌려져 버리면은 중앙에 패스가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여기가 아니고 이렇게 안쪽으로 위치를 해줘야 볼이 내 몸 뒤가 아닌 몸 앞으로, 앞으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제 뒤, 몸 뒤로 가는 패스 같은 경우에는 위치 선정을 실수하거나 이렇게 위치 선정을 못하고 너무 사이가 벌어지거나 아니면 너무 무리한 수비가 했을 때, 무리한 수비를 했을 때 볼이 뒤로 빠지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제일 안 좋은 지향해야 할 수비가 나오기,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수비 간의 간격 조절, 항상 이제 두 선수 그리고 서로 간에 다 모두 이렇게 의사소통이 돼서 공간이 벌어졌을 때 좁히라고 얘기를 해주어서 이제 사이드에 공을 주더라도 이제 내 뒤쪽이 아닌 내 앞쪽으로 볼이 가서 이제 앞쪽으로 볼이 가게 되면 이제 좋으면 두 번째 못 돌아서게 하거나 빠르게 접근했을 때, 아니면 세 번째 따라가서 유도할 수 있는 수비를 할 수 있지만 볼이 뒤로 갈 경우에는 이 번, 삼 번 이제 못 돌아서게 하거나 유도하는 수비가 불가능하고 최대한 빠르게 따라가서 네 번째 기왕 그 이제 기껏 할 수 있는 것이 다음 플레이를 차단하거나 태클해서 커트해내는 것, 블로킹해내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위치 선정을 잘해서 다섯 번째 이제 내 뒤로 가는 볼이 내 뒤로 가는 수비를 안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